예, 안녕하십니까. 운곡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누가 당선이 될 것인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주는 정확하게 않기 때문에 제가 보류를 했고요. 또 찾으면 찾을 수 있겠지만 시간상 많이 걸릴 것 같고 등등을 해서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을사년에 대해서 그리고 이시와 금시에 대해서 누가 될 것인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는 제가 올릴 마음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고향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왜 안 올리냐고. 뻔하지. 나는 이게 옛날부터 말했거든요. 누가 된다는 것을. 우리 카페 회장님도 저한테 한 두세 번 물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누가 대통령 될 것인가를 한결같이 이 사람이 된다고 말했죠. 그러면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될까를. <clears throat> 금년에 을사년이었거든요. 을사년 2025년도에 양력 6월 3일에 선거가 거의 저녁 되면 자정이 되게 되면 다음날 넘어가기 전에 결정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2022년 임인년에 3년 전에 했던 거고요. 자, 그러면 먼저 여기에서 을사년에 대해서 보도록 하고 여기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사년의 주역의 괘상으로 보게 되면, 괘상으로 우리나라 국운을 보게 되면 택수곤이 됩니다. 택수곤. 금년에요. 그리고 2022년대 우리나라의 주요 괘상으로 보게 되게 되면 화천, 천화동인께, 천화, 불화자요, 동인, 괘가 됩니다. 기문학에서 볼 것 같으면 원래는 이 택은 연못을 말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태의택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가미수가 되고요. 그런 게 택수곤이 됩니다. 택수곤. 택이 위에 있고 천반이 있고요. 택이 집안의 수가 됩니다. 천반과 집안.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택수곤은 택은 연못택이거든요. 연못에 있는 물이라는 것이 되고, 연못은 물이 있잖아요. 아래로 흘러 빠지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2년도에 임인년은 화천동인께니까요. 이게 화입니다. 이화라 그래가지고요. 이화, 불이고요. 태양입니다. 태양. 태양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화. 이거는 근이천, 하늘천자, 이궁이 건궁이 됩니다. 건궁. <clears throat> 그래서 천하동인계의 국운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택수곤이 됩니다. 자, 금년에는 이에도 그렇지만도 우리나라 국운에 가장 뛰어난 사람, 실력자죠. 최고의 권세가죠. 권세, 힘 있는 사람은 금년에 이 기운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를 먼저 2022년도로 한번 보게 되면, 2022년도에도 보게 되면 이재명이라는 이시성과 윤시성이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해에 있어 가지고 어느 사람이 될 것인가를 성시로서 이제 판단하고 여기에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임인년이라는 것은 이게 호랑이거든요. 검은 호랑이에요. 검은 호랑이라 보게 되면 굉장히 물은 지혜도 볼 수 있고 대개 간계도 볼 수 있습니다. 대개 간사한 사람, 그런 사람도 좋게 나쁘면 같이 섞여 있는 겁니다. 물 자체가요. 그래서 임인년을 볼 것 같으면 천하동인계가 여기에서는 천하동인계 하늘이 불이잖아요. 그러면 이 불의 기운이 어떤 게 작용하는가? 이 시를 볼 것 같으면 이 시는 나무목입니다. 물수, 자가 물이거든요. 자가 물이면 곧 나무가 되거든요. 이 나무는 하늘이 불이잖아요. 불이 되게 되면 타버려요. 그렇죠? 그런데 윤씨는 윤을 보게 되면 이게 축이거든요. 축에 꼬리가 붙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떻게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될 수 있는 거죠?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죠? 위로 올라가는 것은 불밖에 돼 있습니까? 불이 위로 올라가잖아요. 위로.
그러니까 윤이 되는 걸 이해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서는 반대로 나무니까요. 나무는 여기에서 하늘에 태양의 나무는 설 자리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에 재밌게 보게 되면 윤은 보게 되면 이게 소거든요. 소의 꼬리로도 볼 수 있겠지만 여기에 서가 있는데 불안정해요. 그런 게 지속되지 못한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불안정한 것을 말해요. 불안정한. 그래서 오래 갈 수 없었던 것도 이해할 수 있겠고요. 자, 중요한 것은 금년에 보게 되면 금년에 을사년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금년에서는 보게 되면 <clears throat> 금년의 국운이 주역의 괘상으로 보게 되면 앞서 말한 것처럼 택수곤입니다. 택수곤. 자, 택수곤은 앞서 말한 것처럼 이게 태태거든요. 물이 빠진다는 거예요. 물이 빠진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서 김씨하고 이씨를 봤을 때에 태위택에서 을사년을 먼저 한번 볼까요? 을사년이라는 것은 여러 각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라 제가 할 때는 이 사화가 비트코인이라 그랬죠. 예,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달로 보게 되면 이거는 4월 달에 또 됩니다. 그래서 4월 달에 오른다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원인이 다 있거든요. 오늘이 보게 되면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잖아요. 특히 오시가 많이 올랐거든요. 이 양화가 되게 되면 양화는 엄마를 크게 빛나게 한다고 제가 영상에 미리 말씀해 놨죠. 보통 임인, 이래 범이나 이런 거 화거든요. 그런 거는 오나 술은 화는 안 좋지만 월, 일시 안쪽에 있는 것들은, 월에 있거나 안에 있는 것들은 더 빛나게 한다 그랬잖아요. 자, 그거는 고정하고요. 을사년을 보게 되면 을사년은 이 땅 속의 불이에요. 땅 속의 불. 뱀이 뱀이 화거든요. 나무를 만나면 이거는 또 을은 청룡으로 볼 수 있어요. 기쁨으로 볼 수 있다고요. 을사년은 뱀은 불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불은 나무 옆에 있으면 나무는 불 되어버리죠. 큰 화가 됩니다. 빛난다는 거죠. 을사가요. 그러면 여기가 을사인지 여기가 을사인지 이시와 금시에 있어 가지고는 불이 있으면 금은 녹여버려요. 그죠? 그러면 여기는 나무가, 이 자체가 나무잖아요. 나무가 빛난다고도 볼 수 있는 거고, 여기는 뱀이거든요. 뱀은 깔끔해요. 뱀은 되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냐 하게 되면 이제 지혜로운 사람이 되겠죠. <clears throat> 뱀이 왜 지혜냐 하면 뱀이 성경에도 보게 되면 예수님이 뱀같이 지혜로우라 하는 말이 있어요. 그걸 보게 되면 뱀이 지혜의 상징을 뜻해요. 뱀이 청룡에 올라왔죠. 뱀이 청룡이 된 거예요. 푸른 뱀이 된 거예요. <clears throat> 뱀은 깔끔하죠. 전과사범이라 해가지고 되게 안 좋게 보잖아요. 사실을 보게 되면 여기는 전과 7범인가 10범인가 그렇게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게 되면 여기가 더 큰 전과죠. 그렇지만 여기에도 사실상 팩트를 보게 되면 전혀 다르다는 것, 사실과 다르다. 그것이 다르다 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든지 인터넷으로 접할 수 있습니다. 형수를 뭐 이렇게 폭행하고 이런 것도 욕한 것도 어떤 사람은 욕을 할 때 왜 욕했는지 그게 중요하거든요. 물론 욕하면 안 되겠지만 형이 부모를 모친을 때리고 폭행하고 <clears throat> 또 욕하고 칼로 찔러 죽인다, 불난다 등등 하게 되면 누가 욕 안 하게 됐습니까? 여동생을 또 때려가 병원에 입원시키고 어머니도 그러고 검사 사칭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안 그랬거든요. 예. 자, 이름을 말했다고 그 KBS PD죠. PD가 성남시의 그쪽에 이제 뭐 정보를 캐기 위해서 이재명한테 자기가 그냥 말하면 잘 안 가줄 것 같으니까 검사를 사칭하기 위해서 PD가 경상도 사람이었는가 봅니다. 경상도 사람이라 가지고 발음을 못 고치니까 자기가 이재명 씨한테 물어요. 그 혹시 이 검사 중에 경상도 사람 아느냐? 그러니까 홍길동 뭐 그렇게 했겠죠. 뭐라 하니까 그걸 듣고 말했던 건데 실상은 그 이야기를 물은 거에서 해준 건데 여기가 재판을 받는데 PD는 무죄가 돼버리고 가르쳐준 사람이 이 범죄자가 되었어요. 앞서 말한 것도 그렇고요. 모친을 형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누가 부모를 때리고 여동생을 폭행하고 입원시키고 그렇게 험악하게 칼로 찌른다 등등을 하고 그 입원한 것도 자작극이었잖아요. 검사 사칭도 그러고 뭐 등등 뭐 음주단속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누구나 있을 수 있고요. 그렇다면 깔끔한 사람은 이재명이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대부분 사람들은 진실을 알아보지도 않고요. 누가 카더라 말 듣고 다 넘어가요. 또 그런 세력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떤 간에 다른 말도 할 말이 많지만 여기서 스톱하고요. 을사년에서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여기에는 이 시를 보게 되면 나무가 빛나는 거죠. 또 나무가 빛나는 거예요. 불로도 보지만 빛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을사년 이게 택수곤이란 말이에요. 택수곤 여기서 중요한 건데요. 여기에서는 나무 목자가 들어가거든요. 나무 목자가 새겨져 있어요. 이를 안 좋게 보게 되면 창틀에 뭐 어쩌고 나무가 뭐 이렇게 가려져 있다 하지만도 동서남북으로 보게 되면 완전 이렇게 뿌리가 다 뻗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 목 끄는 사람이 금년에 크게 드러나는 것을 말하는 것도 됩니다. 금은 물에서 빛나거든요. 금은 이 물이 택수곤에서 다 빠져버려요. 밑으로. 물은 아래로, 물의 성질은 차죠. 네, 물은 성질은 차입니다. 그러면서 그 기질은 아래로 흐르는 게 있어요. 그 성향은 아래로 흘러요. 흘러버려요. 물은 왜? 음이기 때문에, 무겁기 때문에 내려버려요. 그러면 물이 없죠. 물이 없는 태위택에서는 금은 빛을 발할 수가 없습니다. 금은 반드시 물 속에 들어있을 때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그리고 나무의 모든 것이 동서남북으로 나무 목변이 됐다는 것도 이해할 수 있고요. 그래서 금년에는 이재명 씨가 누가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을사년을 봤을 때는 을사년 자체를 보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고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사람이 인기가 청룡이라 그랬죠. 어른. 여기 지하에서 올라왔으니까 청룡이 되는 거죠. 청룡, 푸른 용이 되는 거죠. 인기.
그래서 크게 인기를 얻는 깔끔한 사람 을사년에 이재명 씨가 주의 괴상으로 보더라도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을은 나무잖아요. 이거는 빛나는 거죠. 을사년이 아니면 나무가 공공하게 갖춰져 있다고도 보면 되지만 나무가 창틀 안에서 또는 어떤 박스 안에서 어떤 구덩이에서 빠졌다고 볼 수 있고 갑갑하게 볼 수 있지만 이것이 을사년이 되기 때문에 빛이 난다고 했잖아요. 을이. 그러면 이게 빛이 나면 가두었다고 해석하면 안 되죠. 나무가 빛이 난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사방으로 뻗어져 있는 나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금년에는 이시가 된다. 간단하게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것은 가장 오래돼야 축적된 게 금이에요. 오행으로 보게 되면 토가 있고 목, 화, 금, 수. 가장 견고하고 딱딱한 게 오래된 게 금이에요. 무게가 가장 또 무겁죠. 그러니까 오래된 금은 을사년에 반드시 녹아 없어지기 때문에 힘을 못 씁니다. 죽는다는 의미가 아니고 힘을 못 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똑같은 곤이라도 무슨 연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에는 이 시가 권좌에 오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누가 되든지 간에 나라가 국민을 위하고 항상 개인적인 욕심이나 그런 것이 우리 국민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나라의 안녕과 평화, 화평이죠. 이것이 첫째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복리고 뭐고 등등 이리 따를 건데 일단은 금년에는 축의 괴상으로서 봤을 때 택수고는 바로 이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게 되면 이 달도 보게 되면 음력으로 6월 3일이지만 절기상으로 음력 5월이 일반적으로 되지만 절기가 안 넘었기 때문에 음력으로 4월이 됩니다. 4월 뱀달이 돼요. 입하가 돼. 모든 역술인들은 1월 1일이라고 1월달로 보지 않습니다. 항상 입춘을 통해서 음력이 시작되고 띠도 달라지고 모든 게 여기 됩니다. 입춘.
그래서 음력 4월은 입하가 됩니다. 그러니까 뱀의 연도에 뱀의 달에 계묘죠. 토끼는 목생화하니까 여기에서 연관이 크게 보게 되면 뭔가에 특별하게 뱀이 이렇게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년에는 여기서 볼 것 같으면 월은 뱀 그대로고요. 이걸 천간으로 봤을 때 천간으로 을은 묘가 됩니다. 그대로. 그래서 모든 것은 그저 일어나는 법이 없어요. 비트코인도 크게 오르고 내리고 이런 것도요. 제가 설명해 드렸지만 완전하게 이렇게 이해를 못하는 분도 있지만도 오행을 따라서 다 움직여요. 오행을 따라 미신가 보게 되면 또 약간 내렸죠. 오늘의 일진에서는 오늘이 신묘죠. 오늘이 신묘. 예, 신묘 맞잖아요. 이 묘목이 흉신이었거든요. 묘목이 흉신이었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 미시가 보게 되면 해묘미가 아주 왕성해야 돼요. 그 일주가 보게 되면 이 신이면 묘시가 보게 되면 그래서 내렸던 거고, 또 오를 때도 크게 오른 이유가 다 그렇게 있습니다. 병오신강 그 앞에 시에 크게 올랐잖아요. 최고 많이 올랐죠. 거기 이렇게 크게 빛이 발하면 양화는 내적에 있을 때 음화를 빛나게 해요. 금년에 을사년을 을을 빛나게 한다고. 그거는 동영상에 이미 앞전에 말했던 부분 그대로 응용하시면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간에 금년에는 크게 일어날 수 있는 이 시가 대권을 잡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